어, 제가 라오스에서 한 달 살기를 하고 방비엥에서 우돈타니 갔다가 우돈타니에서 치앙라이까지 가려고 했는데 치앙라이까지 가는 버스가 다 풀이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치앙마이로 넘어왔습니다. 그리고 치앙마이에서 치앙라이를 넘어가려고 했는데 그냥 그 미얀마 국경선 마세이까지 넘어간 다음에 마세이에서 하룻밤 자고
뭔 개소리야!
국경선을 넘어서 지금 미얀마 켕퉁이라는 도시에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얼마 못 가서 바로 깜깜해져가지고 일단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식당을 들어왔는데 이런 음식이네요. 미얀마 돈으로 팔백 자트라는 그런 가격인데 별로 아무 맛도 안 나고요. 이거는 좀 이건 좀 먹을만 한 것 같아요. 일단은 켕퉁에 대한 정보가 없어서 여기 현지 친구들한테 조금씩 정보를 얻어가려고 합니다. 일단은 숙소도 구했고 일단 재밌게 한번 미얀마 여행을 이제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지금 여기 미얀마 켕퉁, 켕퉁에 있는 호수에 와 있는데요. 생각보다 너무 이뻐서 이곳 한, 이곳 주위를 그냥 뺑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ใช่ ตอนนี้วุ่นวายกันใหญ่เลยอะ แล้วคุณจินล่ะ ออกจากงานแล้ว ฉันไม่ได้มีหน้าที่เกี่ยวข้องอะไรกับปราสาทอีกแล้ว แต่ก็ยังเป็นห่วงว่าด็อกเตอร์จะเดือดร้อนใช่ไหม เอางี้แล้วกัน